<laughs> 여기 앞에서 누나가 영어로 물어보면 대답 다 해가면서, 응? 이 그림 설명하고 옆에 와서. 아, 너무 웃기네요. 아무튼 애가. 응? 재밌는 거 그렸어요? 어휴, 떨어지지 않게. 예. <laughs> 연필을 확실히 잡고 아슬아슬하게 소파에 지금 떨어질까봐 걱정되네요. 할머니 옆에 와서 그림 다 보여주고 지금, 응? 각을 확실히 잡고 아주 큰애들 하듯이 그리고 있네요. 응? 할머니한테 이거 보라고. 이거 보여요. 이거 보여. 오, 많이 그려. 박수. 박수, 박수. 잘했어요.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렸어요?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는데 보인대. 할머니한테 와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. 박수, 박수, 박수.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또 하이파이브도 하고. 아그, 아그, 아그. 또 얼른 그리세요. 얼른 그리세요. 그리세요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박수, 박수. 잘한다. 누나가 영어로 뭐라고 물어보면 또 대답해요.
와우.
와우, 와우. 다 그러지? 누나 뭐라고 한 거야? 응? 와우, 와우. 와, 누나가 뭐라고 하는데 쟤도 영어로 막 대답해. <laughs> 아, 누나 잘 그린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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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누나 여행 가방이 의자네. 조심해, 누나. 다치지 않게. 아, 아이고, 잘하네. A는 언제 쓸란고 그런데. 누나 H 써봐, A자. 누나 A자 써봐.
I get everything you want.